안녕하십니까. 좋은 영어 습관입니다. 오늘도 얼굴 없는 영어 강의 기초 발음 연습과 함께 영어 공부를 시작해 보실게요. 그리고 특별히 이 시간은 영어 발음을 교정하는 시간도 되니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에게 유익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먼저 모음에 대해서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 벌린 아, 입 벌린 에, 편안한 에, 입 벌린 에, 오, 우, 아, 아, 오아. 네, 오늘은 무성자음 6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무성자음은 목소리가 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P, F, S, T, K. 그리고 오늘은 이 친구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속삭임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사람에게 조용하게 말해야 되는데 P, F, S, T, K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한국인들이 조금 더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의 발음기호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소리는 ch입니다. 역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냥 ch가 아니라 ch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예제 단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h, 에, 어, er, ch, 에, 어, er, ch, 에, 어, er, chair, chair. 자, 무성자음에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될 부분은 처음부터 ch가 아니라 처음에는 반드시 무성음으로 시작해서 chair입니다. 모음과 만나면서 그때 약간 유성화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도구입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Ch, a, er, ch, ch, a, er, ch, ch, a, er, ch, church, church. 혹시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다니시겠죠? 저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Ch, a, r, e, sh. 다음번에 배울 녀석인데 ch, a, r, e, sh, ch, a, r, e, sh. 붙여보시면요. Cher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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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rish.
M, A, N, ch, A, S, T, R, R, M, A, N, ch, A, S, T, R, R, M, A, N, ch, A, S, T, R, R. Manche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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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chester. 자, 그 다음 마지막 B, A, N, ch, B, A, N, ch, B, A, N, ch, bench, bench. 단어는 가 되겠고요. 우리가 자주 앉는 것이고 자세한 뭐 발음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는 기초 발음 연습 두 번째가 들어갈 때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한 발음기호 한 발음기호에 대해서 정확한 소리를 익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소리 익히는데 조금 더 주안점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워드릴 테니까 빨간 것 위주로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고 무한 반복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무한 반복으로 완전히 발음 기호를 내 것으로 만드는 연습을 내 앞에 다가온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무한 반복으로 꼭 발음 기호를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영어 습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